예, 우리 지난 주일 나누었던 말씀을 한번 잠시 기억해 볼까요? 혹시 제목이 뭔지 기억하십니까? 예, 뜻을 같이 하는 사람. 지금 우리가 빌립보서 강해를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 오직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것은 단지 어떤 선동적 구호나 공허한 이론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식을 이야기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그분이 걸었던 바로 그 삶, 그것이 바로 복음에 합당한 삶이었고요. 바로 이 삶은 사도 바울이 지금까지 살아온 것이었고 또 그와 뜻을 같이 하는 디모데가 바로 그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을 먼저 한번 생각해 볼까요? 감옥에 갇혀있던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 그들의 믿음의 삶과 헌신 위에 나를 어떻게 하고 싶다고 했습니까? 나를 전제로 드리겠다. 전제라는 것은 제사 용어인데 바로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 위에 포도주를 부음으로 마지막 제사의 종결 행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빌립보 교회가 지금은 분열 가운데 있지만 너희가 마음을 같이하고 한 뜻을 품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서로 하나가 될 수만 있다면, 그래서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의 구원을 이루기만 한다면 내가 이 감옥 속에서 이제는 순교의 제물이 되어 너희가 지금까지 행한 그 믿음의 삶, 제물이 되는 삶을 완성시키는 그러한 일을 하더라도 내가 기뻐하고 기뻐하겠다라고 다짐하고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자기의 삶을 송두리째 헌신한 그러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사도 바울. 그리고 디모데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사도 바울은 디모데를 향하여 뜻을 같이 하는 사람, 이 밖에 다른 사람을 찾을 수 없을 만큼 뜻을 같이 한다는 것이 뭐라 그랬어요? 의견이나 생각을 같이 하는 사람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언제나 한편이 되어줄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뜻을 같이 하는 사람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함께 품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자기를 주장하지 아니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며 살아가는 사람, 바로 디모데가 그런 사람이었다라고 소개했습니다. 오늘 또 한 사람을 소개하고 있어요. 바로 에바브로디도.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복음에 합당한 삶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에바브로디도. 한번 이 이름이 쉽지 않죠? 낯설죠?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에바브로디도. 자, 에바브로디도는 어떤 사람이었을까? 자, 오늘 이십오 절 한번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이십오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자녀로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에바브로디도는 본래 빌립보 교회에서 사도 바울에게 파송한 사람이었습니다. 여기 너희 사자라는 말이 있죠. 빌립보 교회가 나에게 보내준 사람. 사자라는 말은 심부름꾼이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가끔씩 주의 사자 이렇게 목사님을 가리켜서 얘기하는데 그건 굉장히 거창한 어떤 권위가 있는 표현이 아니라 사실은 심부름꾼이라는 뜻이죠. 주님이 맡기신 심부름꾼. 에바브로디도는 빌립보 교회가 사도 바울을 돕기 위하여 그에게 선물을 안겨서 보내준 심부름꾼이었습니다. 그리고 바울과 함께 그냥 선물만 전해준 것이 아니라 바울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그를 돕는 역할을 했었죠. 빌립보서 일 장 오 절에 보면 빌립보 교회를 얘기하면서 너희가 첫날부터 지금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너희가 참여했다라고 했어요. 여러분, 빌립보 교회가 어떻게 사도 바울의 사역에 동참을 했을까요? 그때는 인터넷도 없잖아요. 그때는 인터넷 그 은행 송금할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바로 에바브로디도가 그 일을 감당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과 함께 있던 이 에바브로디도가 갑자기 큰 병에 걸렸습니다. 오랫동안, 오랫동안 그 병에서 고통을 받다가 결국 나음을 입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제 나음을 입은 이 에바브로디도를 다시 빌립보 교회로 보내는 이 얘기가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깊이 생각하고 또 배워야 할 몇 가지 교훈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함께 생각해야 할 것은 이렇게 충성스럽게 사역하는 사람도 때로는 큰 병에 걸릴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가끔씩 요즘에는 그렇게 생각하는 분이 많지 않지만 예전에는 육신의 병에 대해서 좀 잘못 생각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어떤 생각이냐면 믿음이 좋으면 병에 걸리지 않는다. 그리고 또 병은 잘못한 것이 있을 때 주시는 하나님의 징계이자 심판이다라는 생각이에요. 특히 옛날에 그 베레아 사상이 좀 한국교회에 많이 이렇게 전해질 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잘못된 생각이에요. 여러분, 죄의 기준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세상에서는요, 죄가 큰 죄가 있고 작은 죄가 있어요. 또 죄를 짓는다. 여러분, 잘못이 있다는 것과 없는 것의 기준이 뭐겠습니까? 우리가 만약 건강하다면 내가 과연 죄가 없기 때문에 건강한 것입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세상적으로는 그렇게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서는 죄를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죄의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시각은 우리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는 얘기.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느니. 그래서 내가 건강한 것이 하나님 앞에 특별히 지적받을 만한 죄가 없기 때문에 건강한 것이 아닙니다. 또 우리 중에 누군가가 큰 병에 걸렸다 하면 그것은 그 사람이 뭔가 잘못된 죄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에요. 굉장히 위험하고 잘못된 생각입니다. 만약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님이 육신의 병으로 징계하신다면 저를 비롯해서 우리 모두는 다 날마다 신음하면서 죽기만을 기다려야 할 거예요. 물론 육신의 질병을 하나님이 주시는 징계로 사용하시는 때가 하나님께서 분명히 있습니다. 특히 웃시야 같은 경우 그랬죠. 웃시야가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나병을 그에게 주셨고, 그래서 그의 나병은 그의 교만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보면 다 그런 건 아니에요. 물론 우리가 육신의 질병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자기를 돌아보아야 하는 것은 가장 기본적인 하나님 앞에 겸비한 자세. 혹시 이 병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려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 나의 삶을 돌이키려고 하시는, 나의 삶을 스탑시키려고 하는 어떤 신호는 아닌가? 그래서 내가 무엇을 멈추고 돌이켜야 하는가? 돌아봐야 되죠.
그러나 오히려 하나님께서 큰 일을 행하실 때 오히려 우리에게 병을 주실 때도 많이 있어요. 욥의 질병은 욥의 잘못에 대한 징계가 아니라 하나님이 욥을 기뻐하시고 욥을 드러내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었어요. 나사로가 병들어 죽게 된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드러내기 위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한 방법이었습니다. 에바브로디도는 하나님의 귀한 일꾼이었지만 그에게 큰 병이 있었습니다. 우리 작년에 우리 진기섭 장로님, 또 우리 김을겸 집사님, 또 아프신 분들이 참 예, 많았던 한 해였습니다. 어려움이 많았던 한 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또 우리 긍휼을 주셔서 우리 진기섭 장로님 이렇게 건강하게 또 이렇게 예배드리시고 또 일하시게 된 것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우리 김을겸 집사님도 우리 하나님께서 에바브로디도를 다시 회복시키시고 교회에 큰 위로를 주셨듯이 다시 우리와 함께 예배드릴 날이 멀지 않은 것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은 이 에바브로디도가 병들었을 때에 근심을 많이 했다고 했어요. 동역자인 에바브로디도가 병들어 죽게 되자 사도 바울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했을 거예요. 그를 위하여 끊임없이 기도했을 것이고 또 안수하면서 에바브로디도를 축복했을 것입니다. 자, 이십칠 절을 한번 보세요. 이십칠 절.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여러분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사도행전에 보면 신유의 능력이 굉장했습니다. 한번 사도행전 십구 장 말씀을 한번 보셔요. 사도행전 십구 장 십일 절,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사도 바울이 막 고쳐주려고 기도한 것이 아니라 누군가가 사도 바울이 쓰는 물건을 가져다가 환자에게 얹으면 그 환자가 나음을 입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능력입니까?
그런데 그런 사도 바울이 그렇게 애타게 간절한 마음으로 동역자인 에바브로디도를 위하여 기도했지만 그 병은 쉽게 낫지 않았습니다. 여기 근심 위에 근심이라는 표현을 보세요. 얼마나 많이 염려하고 근심했겠습니까? 여러분, 사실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의 병도 고치지는 못했어요. 우리가 잘 알잖아요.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 보면 그에게 참 힘든 육신의 질병이 있었습니다. 정말 마음먹고 복음을 위하여 사역하고 싶지만 이 육신의 질병이 자기의 사역을 방해하고 족쇄처럼 자기를 묶었어요. 그래서 간절한 마음으로 세 번 기도했다고 그랬어요. 그냥 한 번, 두 번, 세 번이 아니라 마음 먹고 결사적으로 기도한 게 세 차례나 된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 병을 가리켜서 뭐라 그랬습니까? 육체의 가시, 내 육체를 아프게 하는 육체의 가시, 그리고 사탄의 사자라고 그랬어요. 이 병이 사도 바울이 생각할 때 복음을 방해하는 거니까 사탄이 나를 묶어두는 사탄의 사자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세 차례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기를 그 병을 고쳐주신 것이 아니라 뭐라 그랬습니까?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여러분, 누구라도 병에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 병이 나을 수 있는 것인지 또 그렇지 않은 것인지 우리는 사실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병이 얼마만큼 오래 갈 것인지, 투병 생활이 얼마나 길어질 수 있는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는 게 있어요. 우리가 분명히 확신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모든 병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힘든 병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에게 족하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는 매우 흥미로운 지점은 바로 에바브로디도의 병에 대한, 그의 중병에 대한 사도 바울과 에바브로디도의 태도에 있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에바브로디도가 자기가 거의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 무엇을 근심하고 있습니까? 이십육 절입니다. 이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에바브로디도의 근심은 자기 자신의 병이 아니었어요. 자기의 죽음도 아니었습니다. 자기를 파송한 교회에 걱정을 끼치고 있다는 것이, 그러니까 빌립보 교회를 향한 근심이었어요. 여러분, 사람이 보통 아프게 되면요, 그것도 심하게 아프게 되면 자기 자신에게 집중을 해요. 자기 연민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좀 이기적이 돼요. 다른 사람이 아픈 것보다 내가 아픈 것이 중요하고 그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때로는 자기를 돌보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도 섭섭하게 하거나 배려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런데 에바브로디도는 자기가 지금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에 자기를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때문에 걱정하고 있을 교회를 위하여 근심하고 있다. 그리고 또 사도 바울 한번 보세요. 바울이 지금 감옥에 갇혀 있지만 오히려 에바브로디도를 근심합니다. 이십칠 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근심 위에 근심, 극도의 근심. 이 근심은 누구를 향한 근심이었어요? 에바브로디도를 향한 근심. 하나님께서 에바브로디도를 고치신 것은 그에게 긍휼을 베푸신 것이지만 그를 인하여 내가 근심하고 있는 나를 하나님이 긍휼히 여겨주신 것이다. 에바브로디도를 향한 사도 바울의 근심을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른 사람을 위하여 이렇게 근심한 적이 있습니까? 특별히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을 위하여 이렇게 근심한 적이 있습니까? 아, 기도하면 돼요. 다 하나님이 하실 거예요. 이렇게 그냥 쉽게 한마디 하고, 그래서 내 마음이 그 사람과 함께하지 못하고 그 사람을 위한 근심으로 이렇게 아파하지 못하고 이런 근심을 가지고 기도하지 못하고, 여러분, 우리 안에 이런 근심이 있습니까? 이십팔 절도 한번 보셔요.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려 함이니. 이때 내 근심은 누구를 향한 근심이에요? 바울의 근심일 텐데 누구의, 누구를 향한 근심이에요? 빌립보 교회를 향한 근심이에요. 에바브로디도를 아직 이제 나은 줄 모르니까 에바브로디도를 놓고 근심하고 있는 그 교회를 위로함으로 그 교회의 근심을 덜어주었다. 그게 바로 그 교회를 향한 근심. 바울은 에바브로디도를 인하여 근심했고 또 빌립보 교회를 위해서도 근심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빌립보서를 묵상하고 있습니다만, 여러분 지금까지 사도 바울은 지금 감옥에 있어요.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는 그러한 막막한, 사실 불안하기 짝이 없는 상황 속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빌립보서를 보면요, 이 빌립보서가 감사의 서신, 기쁨의 서신입니다. 한 번도 사도 바울이 불안해하거나 자기 자신의 처지를 놓고 연민하거나 불평하거나 걱정하는 일이 한 번도 없었어요. 그렇잖아요. 오히려 내가 감옥 속에 있지만 복음이 진전되는 것으로 인하여 너희가 기뻐하라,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근데 여기에 유독 이 대목에서 바로 에바브로디도를 위하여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 근심하고 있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한없이 평화롭고 그 마음이 잔잔한 호수 같지만 오히려 주님이 주시는 평강과 위로와 기쁨을 누리고 있지만 다른 사람의 아픔에 대해서 이렇게 근심하고 염려하는 이 사도 바울의 모습, 그리고 에바브로디도의 모습, 여러분 이게 바로 진짜 크리스찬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빌립보서 일 장에서 제가 여러 가지 설교를 했지만 그 중에 하나의 제목이 조이 라이프라는 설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 이하 그 본문을 가지고 Joy Life. 조이가 무슨 뜻인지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맞아요. Jesus first. 그 다음 others second. And yourself and then yourself. Jesus, others, yourself. 항상 예수님을 먼저, 그리고 다른 사람을 돌아보고 그 다음 자기 자신. 여러분 바로 이 사도 바울 에바브로디도의 모습이 바로 조이 라이프잖아요. 자기로 인한 근심. 여러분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걱정하고 염려하며 살아가지만 다 자기 걱정이에요. 자기 염려예요. 자기 근심 속에 허덕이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먼저 그 나라와 그 일을 구하면서 또 다른 사람을 돌아보고 그 아픔을 함께하면서, 이 근심이 아름다운 근심 아니겠습니까? 저희 어머니의 특기는 근심하는 거예요. 저희 어머님은 뭐 일을 하시는 것도 아니고 뭐 사역을 하시는 것도 아니고 근심하는 것이 사역이신데, 제가 뭐 군대 갈 때도 근심하시고 또 뭐 사역할 때도 근심하시고, 미국 간다니까 근심하시고, 또 교회 개척한다니까 근심하시고, 일평생. 그래 그 근심은 참 아름다운 근심이죠. 자식을 위하여, 또 교회를 위하여 늘 근심하며 기도하는 것이 저희 어머니 하도 걱정을 많이 하셔가지고 어머니 근심 좀 하지 마세요. 다 하나님이 하시니까 어머니는 기도만 하시지 절대 근심하지 마십시오 라고 했는데, 참 대부분의 어머니들이 그러시죠. 자식이 어머니에게 전화를 하면 늙으신 어머님이 자식에게 전화가 온 것을 딱 알면 그때부터 목소리가 달라져요. 목소리 힘이 있고 활기가 찹니다. 어머니 아프신 데는 없어요? 어, 없어. 어, 없어. 식사는 잘 하십니까? 아, 밥 많이 먹고 있다고. 왜요? 자식이 걱정할까 봐. 예, 근심할까 봐. 에바브로디도가 그 어머니의 마음으로 교회가 자기를 인하여 걱정할까 봐 그걸 근심하고 있는 에바브로디도의 모습. 또 에바브로디도를 보내고 나서는 그가 그 먼 로마에서 병들어 죽게 되었다고 했을 때 근심하는 교회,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여러분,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자기의 일을 염려하기보다 자기의 일은 하나님에게 맡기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자기 일을 염려하는 대신에 하나님의 일을 구하고 또 다른 사람의 아픔을 참여하고 근심하고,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까? 혹시 누군가가 교회에 빠지게 되면 여러분 근심하고 있습니까? 혹시 그 사람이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함께 나눌 수 있는 것은 없는지, 또 우리 지체들 가운데 아프신 분들을 위하여 정말 마음을 열고 근심하면서 기도하고 있습니까? 자, 이제 마지막 구절입니다. 이십구 절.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 여기라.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빌립보 교회 사람들에게 에바브로디도를 이제 보내니까 너희가 그를 기쁨으로 존귀 여기라.
기쁨으로 영접하라. 존귀 여기라. 왜 에바브로디도가 존귀합니까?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아보지 아니하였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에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사람의 모습으로, 종의 모습으로 죽기까지, 그것도 십자가에 죽기까지 자기를 낮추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자기를 내어주셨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인데, 바로 사도 바울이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사역을 하고 있고, 또 디모데가 세상 사람들은 자기의 일을 구하지만 자기의 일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면서 뜻을 같이하며 사역했던 이 디모데, 그리고 이 에바브로디도, 그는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사람이고, 이러한 사람들이 진정한 예수의 제자이자 십자가의 길을 걷는 하나님이 존귀 여기시는 사람이기 때문에 너희도 그를 기쁨으로 영접하고 그를 존귀 여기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에 이런 존귀 여김을 받을 사람들이 많이 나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에바브로디도 그리고 사도 바울, 빌립보 교회의 그 아름다운 관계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도 바울은 병든 에바브로디도를 위하여 근심 위에 근심을 더하면서 날마다 기도하며 근심했습니다. 그리고 빌립보 교회를 위하여 근심했습니다. 에바브로디도는 사도 바울을 위하여 그 먼 곳에서 달려왔고 그곳에서 병들어 자기가 죽게 되었지만 또 자기를 보낸 교회를 위하여 근심하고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을 위하여 에바브로디도를 파송했었고, 그리고 그곳에서 병든 에바브로디도를 놓고 근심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근심으로 짝지어진, 근심으로 연결되어 있는 그 관계. 이 근심은 사랑의 다른 이름일 거예요. 사랑의 선순환, 근심의 선순환이 일어나고 있는 그들 공동체의 모습.
사랑하는 여러분, 올 한 해 우리가 내일도 바쁘고 분주하고 내일 염려할 것도 많지만 교회를 위하여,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또 서로를 위하여, 특별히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을 위하여 근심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선교지를 놓고 근심할 줄 알고, 우리가 파송한 선교사님을 놓고 근심할 줄 알고, 그 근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나아가 눈물로 기도할 줄 아는, 그래서 근심으로 우리의 사랑을 더욱더 풍성하게 하고 우리의 관계를 더욱더 살아있는 생생한 믿음의 관계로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복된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잠시 한번 기도하시죠. 하나님, 저는 참 내가 바쁘고 어렵고 힘들다고 내 자신의 맥에만 집중하는 그러한 사람 아닙니까? 나는 과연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나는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나는 다른 사람을 위하여 정말 근심하며 기도해 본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 사랑의 근심, 아름다운 근심, 에바브로디도가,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가 보여준 그 근심이 나의 삶에도 있게 하시고 또 우리 교회도 가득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이 시간 잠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